안녕하세요. 저희는 어, 이전 영상에서 어, 미리 이제 코로나십구 발생 동향을 이제 판다스에 있는 read underbar 에이치티엠엘을 통해서 서울 확진자 현황 데이터를 어, 크롤링을 해왔어요. 그래서 이 서울 확진자 현황, 어, 지금 오늘 날짜는 칠월 일일인데요. 그래서 어제 날짜까지 올라와 있어요. 그래서 유월 삼십일까지의 데이터 이제 분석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데이터 분석하기 위해서는 이제 기본적으로 필요한 라이브러리 로드를 하도록 할게요. 그래서 import pandas as pd, 어, pandas를 어, 너무 기니까 어, 피디라고 줄여서 쓰겠다. as는 alias 별칭을 의미해요. 그래서 pandas 불러오도록 하고요. 그다음에 import numpy as np로 numpy를 불러오도록 할 텐데 이 numpy는 수치 계산을 위한 라이브러리예요. 어, 쉽게 어, 계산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pandas하고 numpy 불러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셀 실행해 주지 않으시면은 요 밑에서 read underbar csv 할 때 오류가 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지금 여기 file name 제가 미리 지정을 해놨는데 유월 삼십일자 아, 기준으로 어, 이제 저장해 놓은 씨에스브이 파일을 불러오도록 했어요. 그 다음에 이 파일 어, 그 최근 날짜로 저장하셨다면은 그 최근 날짜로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시면 되는데 만약에 이 영상하고 똑같이 실습하고 싶으시다 하시면은 요 유월 삼십일자 기준의 씨에스브이 파일을 불러와 주세요. 그 다음에 이 서울시 코로나십구 사이트가 굉장히 자주 바뀌어요. 사실 제가 요 코로나십구 사이트 서울시에서 이제 코로나 환자 발생했을 초기부터 계속 크롤링을 해왔는데요. 이 에이치티엠엘 페이지의 테이블 구조라든지 아니면은 여기에 있는, 어, 요 테이블을 표시하는 방법들이 계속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그 씨에스브이 파일 어, 수집하셨을 때는 제가 실습하고 있는 어, 형태하고 다른 형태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제 헷갈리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영상 하단에서 이 씨에스브이 파일 다운로드 받으실 수 있는 링크를 제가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이 파일 그냥 그대로 다운로드 받으셔서 예, 실습하시는 걸 권장을 드려요. 그러면은 어, pd 점 read underbar csv로 위에 있는 저 file name 불러올 텐데요. 이렇게 불러오면은 안 불러와질 거예요. 왜냐하면은 이 셀을 실행해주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실행해주게 되면은 file name이 not defined 되었다라고 오류가 뜨게 되죠. 그래서 위에 있는 이 셀을 꼭 실행을 해주셔야지만 요 어, file name라는 변수에 이 서울 COVID 어, 유월 삼십 이렇게 어, 파일 이름이 들어가게 돼요. 그래서 이 파일, 아, 파일 이름이 서울 COVID 십구의 유월 삼십인데 예, 이렇게 file not found error가 났어요. 그래서 제가 파일 이름 다시 한번 서울 COVID nineteen 어, 육 underbar 육 underbar 삼십이네요. 서울 COVID nineteen 예, 여기가 대시였어요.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불러오게 되면은 어, 파일 불러올 수가 있는데요. 지금 file not found 에러가 났어요. 이렇게 file not found 에러가 났을 때는 파일 이름이 다르다거나 그 경로에 이 파일이 없을 때예요. 그래서 이 Jupyter Notebook이 있는 경로에 이렇게 CSV 파일이 보인다라고 하면은 이렇게 여기에서 바로 이 file name 지정해주고 read underbar 씨에스브이로 바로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이걸 다운로드 받아서 이 파일 CSV 파일을 어딘가 다른 뭐 document라든지 다운로드에다가 두었다라고 하면은 그 경로를 다 지정을 해주시거나 아니면은 가장 간단한 방법은 이 Jupyter Notebook이 있는 경로에다가 이 파일을 어, 넣어주시는 거예요. 내가 이 Jupyter Notebook이 어디에 있는지 모르겠다 하시면은 업로드 기능을 통해서 이 그 CSV 파일을 업로드 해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업로드에서 이제 my document라든지 아니면은 어, 데스크탑으로 가서 바탕화면이나 내 문서로 가서 이제 업로드 요 경로에다가 해주시는 방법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CSV 파일을 어, 요 file name 꼭 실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read underbar 씨에스브이로 요 파일을 불러오게 되면은 이렇게 연번, 환자, 확진일, 거주지, 여행력, 접촉력, 조치사항 이렇게 불러올 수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이 CSV 파일은 유티에프 팔 인코딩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혹시라도 저장하실 때 엑셀에서 보기 위해서 씨피 구사구로 저장을 하셨다 하시는 분들은 인코딩 에러가 발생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꼭 인코딩 예, 지정을 해주시면은 어, 그 맞는 인코딩으로 불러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기본 인코딩이 인코딩은 유티에프 팔로 되어 있어요. 지금 유티에프 팔로 되어 있기 때문에 잘 불러와지는데 만약에 씨피 구사구로 저장하셨다 하시면 씨피 구사구로 불러오시는데 저는 유티에프 팔로 저장했기 때문에 이렇게 씨피 구사구로 불러오게 되면은 Unicode decode error가 발생하게 돼요. 그래서 내가 저장한 형식이 뭐냐에 따라서 유티에프 팔이냐 아니면은 씨피 구사구냐로 불러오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렇게 불러온 어, 내용을 디에프라는 이제 데이터 어, 프레임의 약자로 이제 변수를 지정을 했어요. 그래서 변수에다가 담아서 재사용을 하도록 할게요. 이 변수명은 아무거나 지정해도 사실 상관은 없어요. 근데 저는 어, 좀 사용하기 쉽게 어, 디에프로 줄여서 어, 여기 변수에다가 넣어줬어요. 그래서 매번 불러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어, 디에프에다가 어, 변수에다가 담아주었어요. 재사용하기 위해서 천삼백이십일 확진 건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column의 수 일곱 개, 그래서 행과 열 순이죠. shape. 그래서 천삼백이십일 개의 행과 일곱 개의 column으로 되어 있고요. 연번을 기준으로 역순으로 정렬을 해보도록 할게요. df 보시면은 이미 연번으로 정렬이 되어 있기는 한데요. 다시 한번 정렬 어, 확인 삼아서 해보도록 할게요. sort하고 탭키 어, 누르게 되면 sort index가 있고 values가 있어요. 인덱스는 인덱스명으로 이제 어, 정렬을 하는 거고요. 그다음에 저희는 values로 정렬을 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어떤 column 기준으로 정렬을 할 건지 Shift 탭키 누르시게 되면 도움말 보실 수가 있는데 저희는 여기에서 연번이라는 어, 데이, 그 column을 기준으로 정렬을 하겠다. 근데 이렇게 정렬하게 되면은 어, 기본적으로 순차 정렬을 하게 돼요. 그래서 여기 옵션 보시게 되면은 ascending이라는 옵션이 있어요. 그래서 ASC 하고 탭키 누르게 되면은 이제 자동 완성이 되는데 가끔씩 어, 자동 완성이 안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진짜로 자동 완성이 어, 안 되는, 가끔씩 설치하다가 뭔가 어, 좀 잘못돼서 여기 자동 완성이 안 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조금 load가 느린 경우도 있어요. 그럴 때는 그냥 직접 타이핑 해주시면 되는데 ascending false로 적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디에프라는 변수에다가 다시 담아주도록 할게요. 그래야지만 정렬이 된 내용이 다시 반영이 되게 돼요. 그 다음에 디에프 점 head로 미리 보기 하게 되면은 최근 데이터가 요 위에 있고요. 그 다음에 디에프 점 tail로 또 미리 보기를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이렇게 어, 맨 첫 번째 서울에서 어, 발생했던 어, 코로나 어, 십구 환자는 이제 어, 중국 우한에서 어, 입국한 환자였어요. 일월 이십사 일에 첫 환자가 발생했고 그 다음에 일월 삼십 일, 삼십일 일 이렇게 발생을 했어요. 그래서 데이터 미리 보기까지 해봤고요. 그 다음에 시각화 도구 불러오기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